이 프로그램은 세계적 수준의 안전과 탁월한 케어로 학교까지 안전한 교통 서비스를 제공하는 First Student 제공입니다.
이월 십일일 화요일 세븐데이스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불법 이민자 단속 강화로 인해 미국 내 낙농업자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목장 운영의 많은 부분을 외국인 노동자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이는 유제품의 생산 차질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실제로 위스콘신주 와우만디에서 목장을 운영하는 업주는 트럼프 대통령이 모든 불법 체류 외국인을 추방하면 미국인들은 앞으로 완전히 새로운 식단에 익숙해져야 할 것이며 앞으로 우유나 치즈, 버터, 그리고 아이스크림을 먹기 힘들게 될지도 모른다고 비판했습니다. 낙농업은 불법 이민자 단속 강화에 따른 영향이 특히 큰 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과일과 채소 등 농산물 재배자는 수확철 등에 임시로 일할 노동자를 고용하기 위해서 에이치 투 에이 비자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지만 낙농업에 대해서는 이러한 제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미시간 주립대 식품경제학자 오르테가는 미국 내 농장 노동자 이백사십만 명 가운데 약 사십 퍼센트가 불법 체류자로 집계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십 일 발표한 철강과 알루미늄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한국에도 전면적으로 적용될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보고문은 한국, 아르헨티나, 호주, 브라질, 캐나다, 멕시코, 유럽연합 회원국, 그리고 일본, 영국 등 집권 일기 때 이십오 퍼센트 관세 예외를 적용했던 국가들을 열거하면서 이들 국가와의 합의가 국가안보 우려를 해소하는 데 효과적이고 장기적인 대안을 제공하지 못했다면서 삼월 십이일자로 각국과의 기존 합의를 폐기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의 주요 수출품인 자동차와 반도체도 미국의 관세 부과 대상에 포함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제 전문지 포브스가 지디피와 인구, 군사력 등을 근거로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들 순위를 정해 공개한 가운데 일 위는 미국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은 국내 총생산 지디피 규모가 삼십 점 삼사조 달러에 달했고 인구도 삼억 사천오백만 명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큰 경제 규모와 가장 진보된 군대를 보유한 미국은 계속해서 글로벌 의제를 설정하면서 국제사회를 이끌고 있고 현재 초강대국으로서의 위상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위는 미국과 함께 지투로 꼽히는 중국입니다. 중국은 지디피가 십구 점 오삼조 달러이고 인구는 십사억 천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중국은 아시아에서 가장 강력한 경제로 성장했으며 현재 세계에서 두 번째로 강력한 국가라는 점도 눈여겨볼 사안입니다. 이어서 삼 위 국가는 세계에서 가장 넓은 영토를 가진 군사 강국 러시아로 지디피는 이조 이천억 달러이고 인구는 일억 사천삼백팔십만 명으로 경제력에서는 미국이나 중국에 미치지 못할 수 있지만 군사력과 전략적 영향력으로 인해 여전히 강대국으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영국이 세계 최강 국가 순위에서 사 위에 올랐고 독일이 오 위, 한국은 육 위에 올랐습니다. 지디피가 일조 구천오백억 달러에 달하고 인구는 오천백칠십일만 명에 이르고 있는데 최근 여러 면에서 빠르게 성장하면서 주요 세계 강국 대열에 포함됐습니다. 낙관적인 사람일수록 저축을 더 많이 한다는 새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최근 미국 심리학회의 학술지에 발표된 미국 연구진의 논문을 토대로 건강의학지 헬스데이가 이 같은 내용을 전했습니다. 콜로라도대 볼더 캠퍼스의 조 글라드스톤 교수와 뉴햄프셔대의 저스틴 포메란스 교수는 미국과 영국 그리고 열네 개 유럽 국가 십사만 삼천사백육십일 명의 낙관주의 성향과 재무 상황에 대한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그 분석 결과 미래에 대해 낙관적일수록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많은 돈을 저축하는 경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 또 소득이 낮을수록 낙관주의 효과가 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연구팀은 낙관주의가 미래를 장밋빛으로 보게 만드는 안경이어서 저축을 덜하게 만든다고 생각하지만 낙관주의는 특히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사람들이 저축하는 데 도움이 되는 중요한 심리적 자원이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결혼이 늦어지거나 싱글 라이프를 즐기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월렛 허브가 싱글들이 가장 살기 좋은 주 순위를 발표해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개인 금융 정보 사이트인 월렛 허브가 최근 미국의 오십 개 주를 대상으로 싱글족 인구, 데이트 비용, 로맨스나 재미 분위기 등 모두 스물아홉 개 항목을 조사해 랭킹을 매긴 결과 일 위는 플로리다가 뽑혔으며 이 위는 뉴욕이 차지했습니다. 뉴욕의 경우 데이트 비용은 미 전역에서 두 번째로 많이 드는 곳이지만 데이트 기회나 로맨스 또 재미 부문에서는 미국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이어 삼 위는 캘리포니아, 사 위 텍사스, 오 위는 일리노이주가 차지했습니다. 반면 싱글들이 살기에 가장 최악의 곳은 웨스트 버지니아로 조사됐으며 이어서 아칸사스, 노스다코타, 와이오밍, 켄터키 등이 하위에 랭크됐습니다.
한국의 하이브리드 항공사인 에어프레미아가 연중 최대 할인 행사인 프라미스를 지난 이월 십일부터 시작해 오는 십칠일까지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초특가 행사는 일 년에 단 이 회만 열리는 에어프레미아 이벤트로 이번에는 노선별로 일정을 나눠 진행합니다. 먼저 지난 십일 로스앤젤레스, 뉴욕, 샌프란시스코 등 미주 노선을 대상으로 특가 항공권이 출시됐습니다. 이코노미석과 프리미엄 이코노미석 운임 모두 할인이 적용되며 이때 구입한 항공권의 탑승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오일까지이며 샌프란시스코 인천 왕복 항공권은 이코노미 삼백오십이 달러부터 프리미엄 이코노미 항공권은 팔백사십 달러부터입니다. 엘에이와 인천 항공권의 경우 이코노미 사백십 달러부터 프리미엄 이코노미 구백육십 달러부터이며 뉴욕과 인천 항공권은 이코노미 오백이십 달러부터 시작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성전자가 지난해 시카고 경찰서에 삼성 갤럭시 S 시리즈 스마트폰 만여 대를 공급했다고 십일일인 오늘 보도자료를 통해 밝혔습니다. 시카고 경찰서는 갤럭시 스마트폰을 활용해 지역사회와 소통을 강화하고 치안활동의 효율성을 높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삼성전자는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시카고 경찰서와 경찰 업무를 현대화하기 위해 솔루션 도입을 협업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삼성전자는 시카고 경찰서의 모바일 기기 삼성 데스 피씨 경험 보안 기술을 제공하고 있으며 지난해 하반기부터 시카고 소방국에도 갤럭시 탭 태블릿 제품과 관련 솔루션을 추가 공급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 십일 그리스 산토리니 섬에 리히터 규모 오 점 삼의 지진이 발생했다고 프랑스의 에이에프피 통신이 정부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오늘 보도했습니다. 첫 지진 두 시간 후 오 점 영의 여진이 뒤따랐으나 정부 당국의 사전 조치로 인명피해나 심각한 시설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아테네 대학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육일부터 이달 팔일까지 산토리니와 인근 지역에서는 약 만 삼천여 건의 미세한 지진이 기록됐습니다. 이에 따라서 당국은 산토리니 섬에 이월 일일에서 삼월 일일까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약 만 천여 명의 주민과 계절 노동자들에게 섬을 떠나도록 조치를 취한 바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월 십일일 화요일 오늘의 주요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